그라 우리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서오세요. 오늘 이 피씨방에서 뭔가 좀 보여줘야겠죠? 일단 피씨방에 지금 손님이 많이 빠졌어요. 아까 진짜 여덟 시 좀 넘어서까지 완전 풀석이었죠? 네. 완전 풀석이었다가 이제 폭풍이 좀 지나가서 이렇게 방송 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이거 어때요? 오늘 피씨방 생방송을 보시는 분들의 또 특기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피씨방에 대한 거를 뭐 궁금한 거 보여주는 거 어때요? 아, 피씨방 풀샷이요? 일단 피씨방 전경을 한번 보여달라고요. 약간 이렇게 지금 네, 이런 식으로 좀 돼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롤 추천해자고요? 아, 아니야. 저분도 우리 구독자야. 롤을 왜 쳐내? 하고 혹시나 롤 하시는 분 잠깐 인터뷰 한번 요청 좀 할게요. 아, 이 얼굴은 절대 안 나갑니다. 아까 얘기했죠.
아, 네네.
예. 혹시 목소리 정도 괜찮으세요?
네네네.
지금 롤 쳐내라고 하는데.
롤 천, 아, 아, 나갈까요?
아, 지금 유튜브 보고 있어요. 아, 예, 지금 여기 푸아님하고 계시는데, 여러분, 이분이 또 왔어요. 아, 진짜 거짓말하고, 진짜 주작이 아니고, 오늘 유튜브 영상 보신 분들 아세요? 야, 남은 시간 삼십칠 시간이야. 야, 미친, 이거, 야, 여기 오늘 가오픈 한 날에 엠브이피 아니야? 이거 최고 찍은 거 아니야? 오늘 그 인천에서 사십팔, 사십육 시간 충전하신 분, 그분이 오늘 또 왔어. 아, 진짜 나는 몰랐는데, 그분이 오늘 우리 그 엄마 김밥 세 개 사주셨어. 네, 자, 인사 좀 드릴게요. 이분은 얼굴 이제 했어요. 상관없잖아요.
아, 네.
거의 뭐 이제 인기 스타죠? 자기소개 한번 살짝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인천 사는 네.
아니, 뭐야?
메르세데스 유저입니다.
아니, 인천에서 여기까지 와줄 정도로 진짜 팬인 건가요?
그쵸?
아, 아니, 인천에 피씨방이 바로 저 앞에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와, 지금 남은 시간 보여주세요. 지금 남은 시간이 이제 이십이 시간 이십오 분 남았어요. 그러니까 그때 열다섯 시간 하고 간 거네. 그리고 리얼인 게 뭔지 알아? 레전드인 게 레벨을 이업했어요. 그때 이백이십팔이었거든요. 모라스 못 갔는데 지금 이백삼십을 찍어갖고 모라스를 입성한 레벨입니다. 레일렌에 계시네. 왜 그러죠?
이렇게 하느라.
지금 사당에서 오신 분이에요. 여기, 여기까지 일부러. 여기 어떻게 찾아왔냐? 난 주소 공개한 적이 없는데 여쭤보니까 네이버 직업이 레전드야. 직업이. 야, 나 이 직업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보여드릴게요. 직업이 루미너스. 야, 인터뷰 잠깐 가능하세요?
네.
아, 근데 지금 여기 뭐죠? 스포티비에서 축구를 보고 계시네? 우리 팬 맞았던 거예요?
끌게요.
아, 아, 끌, 끌까지는 없는데? 아니, 아니, 끌, 끌까지는 없는데? 아니, 아, 왜 끄세요? 아니, 그, 그 축구 봐야지. 예. 여기까지 일단 어떻게 오시게 된 겁니까?
그냥 생각 없이 살아가다 보면.
아니, 여기까지 어떻게 온 게, 여기, 여기, 여기 피씨방까지 어떻게 오셨냐고요?
아, 여기까지요?
예.
피시방.
그냥 저 때문에?
네.
진짜 순수하게 저 때문에 온 거예요?
네.
진짜? 내가 없었으면 어떡하려고?
네.
아, 어제 방송 봤어요? 안 봤구나. 이게 팬 아니야, 이거.
아, 봤어요.
내가 안 봤죠?
아, 봤습니다.
어제 뭐 했습니까, 제가?
자, 때려쳐. 이 친구는 일단은 누가 봐도 딱 보여. 정말 메린이. 서버가 어디시죠?
제니스요.
제, 제니스요?
예.
아, 이게 같은 서버세요? 아, 친구를 이 서버로 부르는 이유가 뭔가요?
그냥 조용해서 네, 스틸도 없고 버닝도 일단 네?
아, 조용해서? 아, 죄책감 느낍니까? 메이플 한 지 얼마 되셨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한 달 됐나요?
한 달? 한 달에 어떻게 레벨 이십육이에요?
이거는 새로 지금 키우는 거예요.
<laughs> 하루 땡만. 아, 새로 키우는 겁니까?
유니온용으로.
아, 유니온용으로 소울마스터를?
아니요, 아니요. 히어로.
이거 뭐, 아, 히어로?
예.
본 직업이 뭐지? 이게 유니온을 이거 키우세요?
본직업은 지금 나로하고 메로 같이 키우고 있는데요.
아, 나로랑 메르하는데 히어로를 키우신 이유가 이제 있, 있으신가요?
유니온 이제 팔천 찍어야 되니까요.
아, 그래요? 그러면 유니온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오, 한 달 한 거 맞아요?
예, 한 달 한 거예요.
아닌 것 같은데 맞아요? 진짜? 한 달에 사천삼백이라고? 아, 그럼 본캐를 혹시 좀 볼 수 있을까요? 한 달에 본, 본캐를? 이거 캐릭터가 원래 있던 계정이죠?
예, 원래 있던 거예요.
아, 원래 있던 거 그냥 다시 시작한 게 이제 한 달? 거의 매창 수준인데 이 정도면? 누가 봐도 딱 보여. 정말 메린이. 자, 한번 보겠습니다. 캐릭터가 이제 본캐가 어, 아이템이 이게 이게 본캐예요?
예, 본캐.
이거 그냥 유, 이거 부캐 아닌가? 잠깐만요. 템이 지금 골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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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이거 골드 옛날에 끼던 거. 아, 아, 이 정도는 충분해요. 이 정도 그 좋고. 무기 한번 볼까요? 무기 반레온 설마 반레온 아니죠? 아, 아 이거 이걸 끼고 이백십삼 찍었어요?
맞아요. 아, 그냥 보스 들고 이제 파케 주고 월파 주고 그러죠.
아, 월파도고?
예.
자, 그러면 한번 스탯창을 한번 혹시 봐도 될까요? 음? 잠시만, 이건 좀 잠, 잠시만요. 이백십삼을 저거로 찍은 거 맞아요?
예.
이 템으로?
이걸 찍으면 맞아요. 진짜.
야, 이건 근성이 너무 쩌시는데 이천팔백 쓰공이 이거 쓰공을 이만큼으로 지금 추출하는데 이 어. 혹시 이렇게 다른 본캐가 따로 있나요? 어.
나로가 있긴 한데 똑같아요.
여러분, 야, 이건 친구도 웃고 있거든요. 괜찮아요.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잠시만, 이거는 오차를 안 했나요?
그냥 안 했어요.
오차를 안 하고 이백십이를 찍었다고요? 이거 어메이징한데 이거는? 이 친구는 이거 왜 이거 자꾸 본인은 오차 했잖아요.
네.
근데 왜 이분은 안 알려줬어요? 이 왜 이렇게까지 냅뒀어요? 이거 좀 이거 친구 탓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오차 안 하고 저렇게 찍은 이유가 뭐예요? 그냥 이게 그냥 재밌어요?
예, 이게 재밌어요.
이, 이렇게 한 게 재밌어요?
예.
혼자 십육 년째 메이플 하고 있어요 지금. 친구분 이거 좀 본인템 보여줘봐요. 무기 봐봐요. 네? 무기. 무기요? 무기. 야, 본인은 도장 십이 성 끼면서 친구는 지금 강화가 안 돼 있잖아요. 이렇게 될 때까지 왜, 왜 이렇게 뜬 거야? <laughs> 이유가 뭐예요? 이 두 분은 그래도 이거는 인터뷰 응해줬으니까 혹시 음료수 뭐 드실 분 있으세요? 아무거나?
네.
아무거나 알겠습니다. 두 분 다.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자, 어떤 걸 좀 드릴까? 맥콜이 제일 안 나가는데 맥콜 좀 드릴까? 어. 혹시 친구들 그 맥, 맥콜 좋아하나요? 맥콜은 쓰레기. 자, 쿠폰 두 개. 자, 이 두 분에게 아유 열심히 하세요. 이거 진짜 유니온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자, 문제는 제일 큰 문제가 생겼네요. 직원분은 열심히 하나하나 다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우리 사장은 지금 이러고 있다는 거. 아, 괜찮으신 거죠?
아, 하자마자 되는 거야. 아, 지금 이러려고 하는데, 아, 지금, 어, 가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디 가세요?
네, 네, 무릉도원이요.
아, 무릉도원? 아, 무릉도원. 아, 무릉도원 좋죠. 자, 무릉도원 들어갑니다. 여러분, 무릉도원 입성하세요. 네, 뒷모습만 나왔습니다. 자, 무릉도원 들어갔어요. 무릉도원. 여기 지금, 지금 뭐, 뭐 하시는 거죠?
네?
아, 우리 인천 클래스 보소. 야, 무릉 뛰는 거 실화야? 무릉도원 앞에서 무릉도전 하는 느낌이 어때요?
신기록 세울 것 같아요, 지금.
신기록 세울 것 같아요? 지금 기록이 몇이에요?
네.
몇 층이에요?
사십 층이요?
아, 아, 사십 층이요? 높은데요? 인천좌 지금 몇 층입니까?
지금,
삼십사 층. 그럼 사십일 층을 세워야 신기록.
그쵸.
사십일 층 올라가면 음료가 공짜. 자, 맥콜이 공짜입니다.
어.
<laughs> 아, 너무 좋아하시네요, 맥콜.
아, 나 너무 좋죠.
맥콜 어떻습니까?
좋죠, 좋죠.
지금 시간이 근데 충분해. 지금 사십 층 끝이 맞아요? 여러분 메이플 지지 이 아이디 검색 좀 해주세요. 어, 사십 층. 어, 확인했습니다. 언제 기록이 언제죠? 팔월 십팔 일?
그냥 무덤
마약 버프 사십 층이면 이거 조진 것 같은데요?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니까지 잡았고요. 현재 마약 버프까지 받고 사십 층이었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지금 상황. 오늘, 오늘 이분이 엄마야 김밥 세 개 주셨거든요. 맛이 어땠어요? 솔직함.
아, 솔직히 되게 맛있었어요.
음.
네, 진짜, 진짜 맛있었어요.
솔직하게 맛있었어요? 진짜로?
네.
아, 어떤 맛이십니까? 아, 진짜 그냥 솔직하게 뭐 제가 했다고 해서 표현 할 필요 없이 그냥 솔직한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냥 좀 좋게 말하면 어머니 손맛?
아, 좋게 말하면요? 그 나쁘게 말하면은 뭐 할머니 손맛인가요?
네.
씨발 이거 실화야? 저 그 와중에 무릉도장은 지금 현재 아까 사십 층 넘어가면은 신, 어? 가나요? 잠시만요. 이거 깨면 맥콜이야. 깨면 맥콜. 맥콜. 잠깐만, 피가 얼마 남았어요?
됐어요.
어! 맥콜! 이 친구 깨서 맥콜 인정. 자, 맥콜, 맥콜 서비스. 자, 맥콜 서비스입니다, 여러분. 맥콜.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이게 참 맛있는 맥콜이기 때문에 맥콜 서비스 들어갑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무릉도장 사십일 층 신기록 격파. 방음 부스는 이게 명절이라서 이제 그 용차 같은 걸 불러야 되는데 용차를 부를 수가 없는 상태였어요. 명절이라서. 그래서 이제 내일 전화하고 날짜 바로 잡고 다 정리 여기 하려고 합니다. 아, 지금 무릉도원 한번 보여달라고? 무릉도원 한번 보여드릴까요? 일단은 무릉도원이 이제 있는데 여기 이제 이건 임시방편을 해놓은 거고 여기 이제 흡연실도 붙을 거고요. 이거를 문을 열면은 지정할 수도 있는데 나오실 때 향긋하게 페브리즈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 이렇게 지금 그냥 흡연 부스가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네. 이렇게 돼 있고 흡연 부스가 마흔두 대인데 얼마나 있... 야, 여기서 이렇게 밖에 보면서 안 필요한데 여기 뭐 우르르 와서 같이 맞대리 피실래요? 이러진 않잖아. 그쵸? 아, 흡연실에 이런 걸 또 설치해놨죠. 또 돈 좀 더 들어갔고 일부러 여기 보시면은 방향제 유명한 세스코 거 아주 향기로워요 이거. 그리고 환풍기 두 개입니다. 환풍기가 두 개라서 냄새가 밖으로 나오질 않아요. 보시면처럼 환풍기 두 개 좀 돈 들여서 설치했어요.
아, 스튜디오요? 아, 스튜디오 한번 보여드릴까요? 깜짝 놀랐네요, 여러분들 이제. 음. 요렇게 관계자의 출입금지, 관출이라 써놨어요. 우리 알바생이 써놓은 거거든요. 자, 따라다란딴 개판. 방음부스가 지금 <laughs> 야, 이거 비싼 거거든? 이거 비싼 방음부스인데 방음부스 창고가 됐어요. 지금 뭔지 저 다 쓸 수도 있는 것들인데 제가 펌퓨터 여덟 달 빼다 보니까 지금 상당히 이런 상태예요. 방음부스 살짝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이거 좀 나중에 확실히 좀 정리되면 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어때? 그래도 생방 좀 짧고 굵게 이 피시방 살짝 보여드렸는데 다음에 피시방 컨텐츠 더 재밌는 걸로 한번 가지고 올 테니까요. 기대해 주십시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오늘 피시방 영상 올라간 거 아직 못 보신 분들 꼭 한번 보세요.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만 세글자였습니다, 여러분. 글바. 자, 맥코를 이제 맥코 전달식. 자, 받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선물입니다. 네. 이거 맛있나요? 한번 드셔볼래요?
저도 처음 마셔봐요.
아, 처음 드셔보세요?
네.
그 콜라예요? 맥주, 맥주맛 콜라라고 해야 되나? 어, 자, 맥콜 가나요? 어, 왜 이렇게 조금만 드시죠? 저기요, 말을 해도 야, 그냥 말을 하지 말든가. 썩은 이동욱이라뇨. 그 말이 좀 심하시네, 저도. 아, 어, 어, 잠깐만. 아, 아, 이거 잘못하면 진짜 큰일 나. 이거 간편하시면 빨리 연락 주세요. 오늘 연락 준다면서. 아니, 이거 곧 있으면 그지네 돼, 그지네. 그지네 피시방 되기 일보 직전이에요, 이거. 이거 바꿀 거거든요, 이거. 아, 이거 자꾸 떨어져, 얘. 이거. 그지네 되기 일보 직전이에요.